눈이 나쁘면 무조건 작은 안경테 해야 한다고요? 아닙니다. 제가 오늘 고도근시 분들의 안경테 고민 이 영상 하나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많이 나쁘신 분들은 안경원에 가면 매번 듣는 얘기가 있습니다. 안경테 렌즈 사이즈가 작아야 렌즈가 얇고 가볍습니다. 이 말은 칠십 퍼센트는 맞고 삼십 퍼센트는 부족한 대답입니다. 고도근시 안경테 잘 고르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안경테 초점거리와 나의 초점거리를 파악하세요. 안경테 초점거리는 안경렌즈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를 말합니다. 안경테 초점거리는 안경 다리에 각인되어 있는 사십육, 네모, 이십삼, 백사십칠 이 숫자에서 사십육과 이십삼을 더한 값입니다. 사십육은 렌즈 가로 길이, 이십삼은 렌즈와 렌즈 사이를 연결하는 브릿지 부분을 의미합니다. 나의 초점거리는 동공과 동공 사이의 거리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나의 초점거리는 사람마다 다르겠죠? 이 두 개의 값이 왜 중요할까요? 안경테의 초점거리와 나의 초점거리는 서로 같거나 차이가 없을수록 광학적으로 우수하며 똑같은 렌즈로 안경을 만들더라도 가장 얇게 나올 수 있는 요소가 됩니다. 두 번째, 안경 렌즈 테두리가 두꺼운 제품을 고르세요. 앞서 말씀드린 일 번에 대한 부분을 충족시켰다고 하더라도 렌즈 본연의 두께가 있기 때문에 감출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면 테두리 두께가 두꺼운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림 부분의 두께가 두꺼워지면 안경테가 무거워지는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대비해 고도근시 전문 안경테들은 이너 림을 사용하는 솔텍스 디자인이나 안경테의 림을 기존보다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가량 증가시키는 대신 베타 티타늄 재질을 사용해 좀 더 가벼우면서 두께를 갖출 수 있는 제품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안경테 디자인을 사용한다면 두께는 감추면서 가볍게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셋째, 안경테의 힌지 부분이 금속인지 확인하세요. 제가 전에 작성했던 블로그에도 이 내용이 있지만 힌지 부분에서 피팅을 하는 부분은 경사각입니다. 이 경사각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안경 전면부와 다리가 이루는 각도를 뜻하는데요. 고도근시인 분들이 맞출 때마다 안경이 처음부터 편하지 않아요. 왜 그런 걸까요? 라고 물으시는데 살펴보면 대부분 경사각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각도가 원래 사용했던 안경과 다르다면 아무리 도수가 똑같더라도 불편한 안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힌지 부분은 금속 재질로 구성되면 피팅이 용이하며 플라스틱 재질은 경사각 조정을 다리에서 할 수 있지만 디테일하게 조정할 수 있는 가능성은 떨어지게 됩니다. 꼭 금속 재질인지 확인하세요. 넷째, 코받침이 있는 안경을 고르세요. 경사각이 다 조정되었다면 다음으로 중요한 부분이 정간거리입니다. 이 정간거리는 눈과 안경 사이의 거리를 뜻하는데요. 일, 이 밀리미터 차이가 도수의 다름을 인지하기도 합니다. 코받침이 있는 안경을 사용한다면 정간거리의 위치를 조정할 수 있어 정확하게 맞출 수 있지만 코받침이 없는 안경을 사용한다면 정간거리의 조정이 어렵습니다. 경사각과 정간거리를 전 안경과 비슷하게 조정하려면 힌지가 금속 재질이고 코받침 있는 안경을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안경테의 전면부가 평평한지 확인하세요. 안경 렌즈도 비구면이라는 디자인을 계속 진화시키면서 커브들이 점점 평평해지고 있습니다. 유명한 젠틀몬스터 선글라스도 플랫한 선글라스들이 계속 출시되고 있습니다. 계속 생산되면서 예전 선글라스와 디자인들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고도 근시라면 평평한 비구면 안경 렌즈를 사용하셔야 두께도 얇고 왜곡되어 보이는 측면 시야들이 감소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안경 렌즈들을 평평하지 않은 커브가 있는 안경테에 넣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서로 간의 커브가 맞지 않아서 왜곡을 일으킬 것이고 이로 인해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아무리 신상태라고 하더라도 만들어지기 전에 안경 전면부가 평평하게 피팅할 수 있는지 상담 후 작업을 의뢰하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도근시 안경테 잘 고르는 법 다섯 가지를 설명드렸는데요. 유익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고도근시 이 부에서는 안경 렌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요약 정리하려다 보니 빠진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늦더라도 대댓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